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서울우유 더진한 순수 플레인 요거트 2.45L을 만나보세요. 풍부하고 진한 맛의 그릭요거트를 넉넉하게 즐길 수 있어요. 신선하고 건강한 간식으로 온 가족의 입맛을 사로잡을 거예요. 4위입니다. 고소함이 가득한 곰곰 그릭요거트 5개. 든든하게 즐길 수 있는 100g 용량으로 준비되었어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확인하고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그릭데이 시그니처 450g. 신선하고 맛있는 그릭요거트를 14,000원에 만나보세요. 부드럽고 풍부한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 건강한 간식으로 완벽한 한 끼 식사로 즐겨보세요. 2위입니다. 블루베리 콩포트가 듬뿍 부드러운 플레인 그릭요거트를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간식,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서울우유 더 진한 순수 플레인 요거트로 건강하고 맛있는 하루를 시작하세요. 넉넉한 1.8L 용량으로 온 가족이 함께 즐기기 좋고 부드럽고 깊은 풍미가 입안 가득 행복을 선사합니다.